안 좋은 유전자를 유전자 가위로 제외하고 아이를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치명적인 유전자, 잘못된 유전자를 부모로부터 갖고 태어났어. 그럼 나중에 아이가 커서 부모를 소송 걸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대요. 왜 나에게 이런 유전자를 줬냐.
김미경의 북드라마.
자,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반드시 여러분이 아, 올 여름이 가기 전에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코로나 이후 기술 발전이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옳고 그름이 바뀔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옛날엔 맞았는데 지금은 옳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기술과 인간의 윤리의식이 밀접하게 관계가 있다고 믿습니까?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옛날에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였었는데 지금은 그게 일반적이야 하는 것들 굉장히 많죠. 이 책을 쓰신 그 하버드 최고의 교수인 후안 엔리케스는 우리에게 철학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실은 기술이 발전하는 속도보다 철학의 속도는 어때요? 느리죠. 기술은 굉장히 빨리 발전하는데 윤리가 엇박이 납니다. 윤리는 못 따라가요. 그러니까 기술은 휙 저만큼 가 있는데 우리는 이게 옳은지 그른지 갑론을박 논쟁이 벌어지는 거죠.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철학은 논쟁 속에서 자리를 잡습니다. 어쩌면 이 책은 우리에게 그동안 굉장히 기다렸던 책이고 그 논쟁을 할 수 있는 여지를 우리에게 만들어주는 책인 것 같아요. 자, 제가 이 책에 대해서 되게 관심을 갖고 어, 이 책 되게 재밌다 그러면서 어, 주말에 읽었는데 후다닥 이 책을 읽었던 이유는 제가 오랫동안 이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사실은 뭐냐면 어, 이제 앞으로 어, 엔에프티가 되고 메타버스로 가게 되고 부캐가 나와서 내 아바타로 활동하게 되면 그럼 인간은 뭐지? 인간은 누구야? 누가 나야? 그랬을 때 음, 내 아바타가 저지르는 잘못은 그럼 내가 한 건가? 자, 이제 메타버스에서 우리가 서로 활동을 하면서 서로 부딪히게 될 텐데 그러면은 진짜 real me와 육체를 가진 나와 그 다음에 내가 창작해낸 나와 도대체 어떤 게 나야? 그러니까 사람은 나는 누구인가서부터 나의 활동, 나의 정체성 이런 모든 것들에서 우리가 기술 발전으로 나를 분리시켜 나가잖아요. 내가 여러 명이 되잖아요. 그랬을 때 어, 이거 되게 헷갈리겠다. 음, 나라는 정체성이 헷갈리겠다. 아, 인간 기술 발전으로 인한 새로운 철학이, 철학자들이 많이 등장해야 되겠는걸? 아니면 문제가 많겠는걸? 막 이런 생각을 굉장히 혼자서 많이 하고 있던 중 이 책을 보면서 와, 이 책 진작에 나왔어야 돼 이런 생각으로 이 책을 어, 보았습니다. 제가 여기에 나오는 글 중 여러분에게 먼저 좀 읽어보면서 이 책의 그 시작을 해드릴게요.
음, 자, 기술은 윤리를 바꾸어 놓는다. 그러니 오늘 당연한 것으로 받아지는 것이 내일도 그럴 거라고는 생각하지 마라 라는 얘기예요. 자, 먼저 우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류 역사에 나타난 혁명들, 기술혁명이 인류 역사를 어떻게 바꿨고 우리가 옛날에는 아, 그게 맞아. 근데 지금 말이 돼? 이렇게 얘기하는 게 뭐가 있나 한번 봤는데, 일단 인류 역사에 나타난 혁명들을 놓고 생각해 보면 농업혁명 그리고 산업혁명이 있었잖아요. 농업은 어떻게 농업, 농업을 그냥 쟁기 들고 이렇게 혼자서 하는 것에서 기술이 농업에 들어갔죠. 그리고 산업혁명이 나타났죠. 그래서 사람들이 일상에서 누릴 수 있는 것, 행할 수 있는 것, 타인에 대한 어떤 관점, 관대의 범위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았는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후엔 교수님은, 후안 교수님은 산업혁명이 없었다면 사람들은 약 천년간 다문화적으로 수행된 그러나 도저히 정당화하기 어려운 노예제도를 폐지할 생각조차 할 수 없었을 거다. 그러니까 농업혁명, 기술이 들어가서 사람이 농사를 짓는 게 아니라 기술이 농사를 짓고 산업혁명이 사람들을 도시로 불러내지 않았으면 사람들은 노예제도를 폐지할 생각조차 안 했을 거다. 이거 사실은 이 말이 안 되는 걸 과거에는 했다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노예제도가 있을 수 있어? 이 노예제도조차도 기술과 관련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후안 교수님은 지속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기술이 우리의 윤리의식을 앞으로 과거에도 계속해서 바꿔왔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바꿔놓을 것이다. 요건 좀 정확히 한번 읽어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술은 윤리를 바꾸어 놓고 오래된 믿음들을 향해 문제를 제기하며 더 이상 성장하거나 변하지 않는 제도들을 뒤엎는다. 소통 채널과 미디어에 대한 접근성이 강화됨에 따라서 부패와 차별, 제도적 학대 등은 과거와 달리 세상에 고스란히 알려진다. 그렇기에 과거의 대응 방식은 위기를 맞는다. 그렇죠? 물론 기술은 잘못 사용될 수 있기에 때로는 어마어마한 피해를 안기고 대규모의 집단적 괴롭힘의 보탬이 되는가 하면 선거 결과를 뒤집기도 한다. 그러나 대개의 기술은 부와 유용성, 접근성을 강화함으로써 과거엔 전혀 누릴 수 없었던 기회를 우리에게 줌과 동시에 우리가 내릴 수 있는 선택의 폭도 넓혀준다. 말하자면 우리가 예전보다 더 관대하고 이해심이 많으며 윤리적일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다. 자, 생산 방법, 소비하는 방법, 여행하고 소통하는 방법을 우리가 더 많이 기술로 개발함으로써 우리의 관점은 바뀌어 간다는 거죠.
자, 그럼 지금은 어떤 시대인가? 지금은요, 어, 기술이 그 기하급수적인 속도로 바뀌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윤리가 기하급수적으로 바뀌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어, 어, 얘기하면서 교수님이 얘기합니다. 어, 이 책에서는 윤리 변화를 급격하게 추동하는 가장 큰 동력. 그러니까 윤리, 과거에는 맞았어. 어, 옳고 그름을 변하게 하는 가장 큰 동력이 기술이라는 거죠. 기술은 옳고 그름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대안들을 제공한다는 거예요. 아까 농업혁명과 산업혁명과 노예제도의 관계처럼. 왜냐? 기술은 기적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우주탐험, 기적 아니에요? 어. 대체육, 기적 아니에요? 고기를 만들어? 와, 그래서 기술은 윤리를 바꿔놓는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앞으로 어떤 것들이 바뀌는지에 대해서 좀 이게 되게 재밌는, 미래에 이런 것들이 바뀔지도 몰라라는 거 여러분 들으시면 정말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우선 한 가지 사례를 조금만 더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 얘기를 좀 해보죠. 음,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옛날에 그 과거에는 저도 이거에 대해서는 잠깐만. 음. 자, 아, 이게요, 기술 변화로 인해서 한 사회가 갖고 있는 윤리적 규범은 바뀌는데 겉보기에 절대 안 바뀔 것 같아 하는 것도 바뀐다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결혼. 옛날에 동거는요, 천구백육십 년대만 해도 죄 속에서 사는 거였고 법적 처벌까지 받았대요, 동거가. 대박. 진짜? 근데 지금은 삼십에서 삼십사 세 여성 중 사분의 삼 가까이가 법적 남편이 아닌 동거인과 살고 있으며 새로 결혼하는 부부의 삼분의 이는 이미 이 년 넘게 동거해본다. 동거하고 결혼을 한다라는 얘기죠. 좀 살아보고. 근데 요새 동거를 건너뛰고 곧바로 결혼하는 부부는 오히려 피플지에 실릴 정도로 드물어졌다. 미국 얘기네요. 뭐 우리나라도 상당히 다 뭐 다르지 않죠. 많이. 음. 그랬군요. 또 하나 되게 우리가 또 눈여겨봐야 되는 것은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옛날에는요, 음, 뭐냐면 이 어떤 육체적인 관계가 있으면 반드시 출산으로 이어졌다는 거예요. 왜?
임신을 통제할 기술이 없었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여자, 여자들은 이른 나이에도 출산을 한 거예요. 그걸 통제할 수 있는 기술이 없으니까. 의학 기술이 없으니까. 그래서 교육을 받는데도 제약이 있었겠죠? 사회생활 하는데도 제약이 있었겠죠? 경력 개발만 해서 불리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니까 여자들이 옛날엔 그렇게 산 거죠. 두 세대 전만 하더라도 이게 마술이었다는 겁니다. 마법이고 마술. 어떻게 출산을 통제할 수가 있어? 그냥 생기면 낳는 거 아니야? 그랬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남녀의 관계와 출산을 분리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관계는 곧 출산 이렇게 갔었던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여자들이 의학의 발달로 출산 여부와 임신 시기를 조절할 수 있게 된 것은 뭐 때문일까요? 기술 때문이죠. 기술이 개발되자 윤리와 법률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미국 인구의 팔십일 퍼센트가 그전엔 안 그랬었는데 어떻게 신이 준 선물을 막 이러다가 피임을 지지하기 시작한 거예요. 뭐 때문에? 기술이 인류에 뭘 바꿔요? 윤리의식을 바꾸는 거죠. 음. 그러네요. 그래서 결국은 이게 여성들에게 교육과 경력의 기회를 열어주는 핵심적인 열쇠가 됐고, 여성의 일하는 여성 비율이 획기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했고, 여성의 경력 개발을 바꿨고, 여성 전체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버린 거죠. 뭐가? 기술이. 그 기술이 바뀌, 여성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뀌는 동안 우리는 뭐가 바뀌었어요? 관점, 윤리의식 이런 것들이 변화하기 시작한 거죠. 이게 시작이라는 생각이 안 드십니까? 우리가, 우리가 이미 경험한 윤리의 변, 기술에 의한 윤리 변화는 이미 이런 걸 한번 경험을 해봤었네요. 자, 근데 앞으로는 많은 것들이 변하겠네요. 또 자녀의 숫자도 기술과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옛날에 자녀를 왜 일곱 명씩 낳는지 아십니까? 미국을 예를 들어보면 농업 국가였을 때는 애가 농장을 운영하려면 일곱 명이 필요했던 거예요. 농장에서 누구는 물 길어 오고 <laughs> 누구는 밥하고 누구는 뭐 나무에 해충 잡고. 근데 지금은 어때요? 또한 유아 생존율이랑도 관련이 많답니다. 의학의 발달로. 지금은 어때요? 유아 생존율도 높아졌고, 그리고 요새는 농사 짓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한 집안에 아이가 점점 줄어드는 거죠. 두 명 이하로, 일 점 칠 명 이하로. 음, 바뀌는 거죠. 자, 여기에 굉장히 재밌는 미래에 바뀔, 기술로 인해서 바뀔 미래의 윤리규범에 대해서 나온 게 있습니다. 음. 앞으로 어, 한 미래에 한 두 세대, 한 세대 혹은 두 세대 후에 이런 얘기를 나누게 될 거라는 거예요. 자, 시험관에서 아이를 낳는데요. 그럼 시험관에서 임신이 되는 거죠. 어, 할아버지. 아, 지금 이 얘기, 아, 이, 아, 다시 이거 편집할게. 자, 이거는 뭐 두 세대까지 갈 것도 없고 요즘에 일어나는 얘기죠. 시험관 아기. 그죠? 할아버지는 야, 야, 야. 그 남자가 여자가 털끝 하나 서로 안 건드렸는데 그게 된다는 거니? 네, 맞아요. 이게 옛날에는 어, 기적이기도 했고 이거는 또 참 신기한 일이기도 했죠. 이것도 아마 옛날에는 윤리적 논란에 되게 휩싸였을 겁니다. 어, 어떻게 아이를 밖에서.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게 체외수정, 그러니까 미국에서 최초로 체외수정을 통해서 태어난 아이가 있대요. 뭐 세계적인 거겠죠. 엘리제, 엘리자베스 카는 막 선생님이 성교육을 했대요. 뭐 남녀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아이가 태어나고 그랬더니 오 학년짜리 애가 이렇게 손을 들고 말했대요. 선생님, 저는 그런 방식으로 태어나지 않았어요. <laughs> 저는 체외수정으로 태어났어요. 라고 아이가. 참 재밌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진짜 그런 사람, 아이들 많죠. 음. 근데 여러분 옛날에 이게 어, 최초의 시험관 아이 이전에는 인공수정을 되게 부자연스러운 임신으로 여겼다는 겁니다. 이거를. 음. 근데 이제 기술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어, 달라지는 거죠. 체외수정으로 임신이 가능해지면서 우리는 신체 접촉과 임신을 분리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엄청난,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는 거죠. 이게 이제 좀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이 책에서 예측하는 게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이제 앞으로는 치명적인 유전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유전자를 어때요? 안 좋은 유전자를 유전자 가위로 제외하고 아이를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어. 이게 완전히 마법 같지만 이게 또 가능한 일이잖아요. 요새 기술이 너무나 발전돼서 가능한 일이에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음. 만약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이가 태어나서 만약에 유전자를, 치명적인 유전자, 잘못된 유전자를 부모로부터 갖고 태어났어. 그럼 나중에 아이가 커서 부모를 소송 걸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대요. 왜 나에게 이런 유전자를 줬냐? 왜 이런 유전자를 유전자 가위로 처리할 수 있는데 왜 당신은 안 했냐? 라고 소송을 걸지도 모른다라는 얘기. 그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또 되게 재밌는 게 이겁니다. 얼마 전에 그 동물을 실험으로 양, 인공자궁에서 아이를, 양을, 양을 길렀잖아요. 어쩌면 한 세대, 두 세대 후에는 이게 바꾸 인공자궁이라는 기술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 나중에 한두 세대 후에 아이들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모르죠. 한 오십 년, 육십 년, 백 년 후에. 헉, 어머, 말도 안 돼. 증조할머니는 아기를 자기 몸에서 임신했다는 게 진짜예요? 오, 임신한 채로 다니면 엄청 힘들고 불편하지 않았네? 오, 어떻게 그랬지? 대박. 애들은. 백 년 후엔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기술로 인해서. 음. 그러니까 우리에게 되게 끔찍해 보이는 것들이 미래 세대에겐 되게 자연스러운 일상이 될 수 있고, 오히려 그들에게 끔찍한 건 그토록 힘들게 몸으로 아이를 낳고 아이를, 아이를 갖고 아이를 낳는 일. 사실 어쩌면 늘 미숙아, 미숙아를 낳는 부모에게는 인공자궁 기술이 축복일 수도 있잖아요. 아이의 생존율도 높여주고, 그리고 엄마 뱃속에 있는 것보다 접근율을 높인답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치명적으로 뭐 유전병이 걸린다 하는 걸 막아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허. 앞으로 이런 일이 생각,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음. 이게 이제 윤리적 과제가 남는 거죠. 왜냐하면 태아가 일단 산모의 몸에서 분리되기 나면 그 존재에 개입하는 일이 한층 쉬워지니까 그만큼 유혹을 느끼게 되겠죠. 유전자 교정이라든지 이런. 근데 지금 이거는 엄청난 논란이죠. 유전자, 인간의 유전자를 건드리는 것. 과연 이게 계속 그럴까? 기술이 더 발달하고 그것이 쉬워지고 그것이 아, 사람들에게 더 이로운 쪽으로 개발된다면 결국 이것도 우리의 윤리는 기술에 의해서 바뀌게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인간 복제가 도덕적으로 용인될 수 있는가라고 질문했더니 미국인은 이천일 년 당시 칠 퍼센트에 용인될 수 있다 했는데 이천십팔 년에는 십육 퍼센트로 어, 늘어났답니다. 자, 또 재밌는 것이 뭐가 있냐면 이게 있어요. 기후변화요. 지금은 여러분 대체 에너지, 대안 에너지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엄청 비싸잖아요. 지금은. 어?
대안에너지가. 근데 만약에 지금 우리는 탄소를 줄여야 되잖아요. 근데 대안에너지가 계속해서 떨어지게 되면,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응. 그럼 나중에 우리 후손들은 뭐 한 삼십 년 후, 오십 년 후들은 야, 말이 안 돼. 어떻게 그렇게 석탄을 뗀 거야? 미치지 않았어? 그렇게 사람들이 비윤리적일 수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지금 이 세대에 어, 석탄 에너지를 대안에너지로 바꾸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비용과 싸웠고 그게 얼마나 어려웠는지. 그러니까 말하자면 엔진 자동차를 전기 자동차로 다 바꾸는 앞으로 몇 년간이 어? 십 년, 이십 년이 얼마나 어려울지는 그들은 모르잖아요. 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비용 곡선이 보다 빠르게 내려갈수록 또 다, 또 새로운 대안이 보다 명확하고 쉬워질수록 믿음과 윤리의 세대 교체는 훨씬 더 빠르게 이루어진다. 어, 그런 얘기죠. 또 하나 우리의 윤리의식이 바뀌는 것 중에 하나가 가짜 고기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음, 네덜란드에서 생체 조직 공학자가 사람들 앞에서 고기를 먹었거든요. 햄버거를. 어. 이천십삼 년이에요. 하나는 햄버거 고기 패티가 실험실에서 생장된 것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햄버거 가격이 얼마였냐? 어, 사억 원이었대요. 그러니까 그거 개발하는데 든 돈이 사억 원이에요. 이렇게 비싼 햄버거를 무슨 수로 먹어요, 우리가? 근데 지금 그로부터 칠 년이 지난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합성버거, 대체육 버거의 가격이 일반 버거보다 낮아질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버거킹에서는 임파서블 버거를 이미 판매 중이고요. 대체육 버거를. 실험실에서 생장시킨 고기의 맛이 기존 고기의 맛과 같거나 더 낫대요. 그리고 동물을 여러 해 동안 키워서 도살하는 것보다 비용이 훨씬 더 적게 듭니다. 자, 이쯤 되면 우리의 윤리 기준이 엄청 빠르게 이동했다고 볼 수 있죠. 이 윤리 기준 정도는 되게 빠르게 이동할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기술이 발전되고 가격이 싸지면 윤리가, 윤리 기준이 빠르게 이동한다라는 겁니다. 음. 잔인한 과정이, 동물을 죽이는 잔인한 과정이 수반되지 않은 스테이크와 햄버거. 누구나 쉽고 값싸고 건강에도 좋고 뭐만 값싸고 편리하게 소비되면 미래 세대는 어떻게 얘기할까요? 한 해에 구억, 구십억 마리나 되는 동물을 죽인 우리를 뭐라고 부를까? <laughs> 그 피 질질 나는 걸 진짜 먹었다고? 어? 야만인 아니야? 어? 생각해보세요. 지금 몇몇 전문가들은 이천사십 년만 돼도 육류의 육십 퍼센트 이상은 동물을 도축해서 만드는 게 아닌 대체육일 거라고 얘기합니다. 이천사십 년 얼마 안 남았네요. 그럼 그때쯤 돼서 아마 실제로 살아있는 고기를 삼키는 행위 자체를 되게 끔찍한 일로 여길 가능성이 높고, 그죠? 이건 진짜 예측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오. 그리고 기술적 대안으로 육류를 싸게 손쉽게 제공하게 될 거고, 이 교수님이 이렇게 썼네요. 정육점 주인이거나 도살업자 혹은 축산업자의 할아버지를 둔 가여운 아이는 신 앞에서 이렇게 고백할지도 모른다. <gasps> 잔인했던 제 할아버지는 뭐 이렇게. 글쎄요, 참 이게 아, 윤리도 그렇고 기술이 우리 사는 세상의 모습을 변화시키고 직업을 변화시키고 윤리를 변화시키고 이렇게 모든 것들을 변화시키고 가고 있습니다. 자, 자, 제가 이 지금까지의 설명만으로 여러분 되게 흥미로우셨을 것 같습니다. 이 책 전체는 이렇게 지금 현재 우리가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기술만 쳐다보습니다. 그죠? 대체육이 나온다. 뭐 인공수정이, 인공 뭐 자궁 기술이 있다. 뭐 그다음에 유전자를 교정하는 기술이 있다. 기후변화를 막는 어떤 대체 에너지 기술이 있다. 음, 디지털 기술이 있다. 메타버스가 있다. 많은 사람들이 음, 디지털 기술이 변화해 나가는 것, 의학 기술이 변화해 나가는 것, 기술을 보는데 그 기술이 변화함에 따라서 우리가 과거에는 옳다고 했지만 이젠 그것이, 그죠? 말이 안 된다고 얘기하고, 과거엔 말이 돼, 안 된다고 얘기했지만 현재는 그치, 맞다고 얘기할 수 있는 엄청난 우리 머릿속에 윤리의식의 변화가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후안 교수님이 얘기하기를 과거는 그 기술의 발달이 느렸다. 지금보다 훨씬. 그래서 철학이 따라잡을 수 있었죠. 어느 정도. 얘기할 수 있었어요. 오, 우리가 윤리적으로 끄떡거릴 시간을 줬어요. <laughs> 맞아, 맞아. 근데 요즘은 기술이 하도 빨리 가니까 끄떡거릴 시간도 없어. 그러니까 어때요? 충돌하죠. 에스엔에스상에서 충돌을 합니다. 논쟁이 벌어지고 도대체 나는 어디에 서야 되는지 헷갈리고 결국은 어, 철학하지 못한 혼란은 고스란히 어때요? 개인이 떠안게 되는 거죠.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책을 읽으면서 어, 기술이 발전해 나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기술을 따라가는 것도 중요한데 그 기술에 따른 인간이라면 옳고 그름, 나는 어디에 발을 맞추고 살아야 되는지, 나의 철학은 어느 편에 어느 방향을 향해 서 있는지, 이런 걸 사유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기술 중요합니다. 왜냐, 먹고 사는 많은 것들이 그 안에 있으니까요. 그러나 또 한편 생각하고 옳고 그름을 분별하면서 사는 사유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기술과 사유라는 측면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 꼭 여러분의 사유와 윤리의식과 철학과 그리고 기술, 빠르게 변하는 기술에서 나는 어떻게 중심을 잡고 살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 꼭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정말 기술을 이렇게 멋지게 인문학적으로 풀어놓은 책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꼭 추천드리고요. 이 여름이 가기 전에 무엇이 옳은가, 자, 여러분 강추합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고 기술의 중심에서 여러분 딱 철학적 중심을 갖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우리 엠케이티비에서는 열 분에게 책 나눔을 하고 있는데 벌써 받으신 분이 우리가 한 삼 년 되니까 꽤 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눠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 책의 제목을 댓글로 적어주시고요. 또 이 영상을 보고 난 여러분의 소감을 좀 적어주시면 어, 여러분 열 분께 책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 북드라마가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세요.